안녕하세요. 김윤건 사범입니다. 온몸 돌리기를 먼저 하게요. 집에서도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다 같이 집에서 운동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온몸 돌리기는 여섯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배꼽 앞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깍지를 끼고, 두 번째는 가슴, 세 번째는 어깨, 네 번째는 반만세, 다섯 번째는 만세, 여섯 번째는 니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온몸 돌리기는 내 머리 뒤쪽에 임의의 점을 찍어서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그 점을 보고 오고, 왼쪽으로 돌렸을 때 그 점을 보고 오는 운동입니다. 몸통과 골반을 돌려서 움직입니다. 하체는 바닥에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럼 먼저 온몸 돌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배꼽 앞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깍지 끼고 오른쪽으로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니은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다리 풉니다. 오른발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상으로 온몸 돌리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온몸을 펴주는 팔 돌리기를 하겠습니다.